어, EAD 카드와 영주권 카드를 지금 제대로 제작을 하지 못해서 제작하는 데 지금 문제가 있어서 어, 실제로 승인을 받았지만 어, 카드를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박제진 변호사입니다. 저희 박제진 변호사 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영상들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하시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어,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민국에서 지금 현재 어, EAD 카드와 영주권 카드를 지금 제대로 제작을 하지 못해서 제작하는 데 지금 문제가 있어서 어, 실제로 승인을 받았지만 어, 카드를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민국에서는 임시방편으로 고용주들에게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사이에 발급된 I 칠구칠 Approval Notice를 가지고 어, I nine 용도의, 그러니까 Employment Verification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가이드라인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Approval Notice 받으셨지만 카드 아직 받지 못하셔서 일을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 네, 일단은 Approval Notice만 가지고서 일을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고용주들은 모든 종업원을 고용을 하실 때 I nine이라는 양식을 통해서 어, 그 새롭게 고용한 사람이 미국 내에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신분인지 여부를 확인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모든 고용주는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 용도로 그동안에는 EAD 카드만 인, 어, 인정을 받았는데 임시로 이 I 칠구칠 어, Approval Notice도 그것을 승인해주는, 확인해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까지만 임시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모든 고용주들은 이천이십 년 어, 십이월 일일까지 Approval Notice만 가지고 고용을 하셨던 분들이 어, 일할 수 있는 신분 여부를 다시 physical card, 그러니까 실제로 가지고 있는 받으신, 나중에 발급받으신 카드를 가지고 어, 일하실 수 있는 신분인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을 다시 하셔야만 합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은 어, I 칠구칠 Approval Notice만 어, Employment Verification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I 칠구칠 중에도 영수증 온 것 있죠. 이거 접수했습니다 하고 받으신 것은 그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EAD 카드 신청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죠. 영주권 신청하실 때 또는 이투 비자의 배우자로 에이치 포 비자 어, 또는 DACA, 네, 어, 청소년 추방 유예 어, 조치라든지 또는 학생 비자 OPT 신청하신 분들 EAD 카드가 발급되지 않아서 발을 동동동 구르던 분들 많이 계셨, 계실 텐데요. 일단은 이 Employment Verification 용도로는 I seven ninety-nine No Approval Notice만을 통해서 일단은 어, 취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 알려드립니다. 어, 그리고 OPT 중에 있는 학생분들은 고용주 정보 변경되면 십 일 이내에 꼭 학교에 알리셔서 고용주 정보가 항상 업데이트 되어 있는 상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박제진 변호사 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영상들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하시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